근데 여기 잊어불고 이렇게 벌을 키운 뒤 막 벌 이르러 막 쏘고 달라들어요. 근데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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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었고 그러니까 아 벌이 그놈이 막 확장이 되고 엄청나게 새끼를 쳐.
음,
훨씬 더 잘해줬더라고.
음,
<laughs> 얼마나 재미있는지 알아요?
음,
벌, 싹 작년에 속이 상해서 여름에 더웁기는 하고 싹 말하자면 죽든지 말든지 냅둬 버렸어. 근데 한 두 통이나 살았던가 그랬어요. 근데 올 봄에 200만 원씩 주고 35통 값을 주고 사왔어요. 근데 지금 한 70통 만들어 놨어.
음,
<laughs> 쪼개갖고 말하자면 새끼를 쳐서. 그런데 말하자면 그게 막 벌이 그냥 수없이 많아져. 그 일관도 그 친구 하나가 와서 자고 가면서 와, 벌이 어떻게 그렇게 많으냐고 막 <laughs> 수억대 마리가 그렇게 돼갖고 어떻게 다 감당을 하냐고. 그 벌 그 먹여주는 거는 설탕하고 떡밥만 조금 들어가면 되니까 그냥 뭐, 그래서 꿀 팔아가지고 그냥 먹고 살고 있는지를 아니까 본부에서 월급 안 줘도 나 혼자 운영해요. 그냥 그 많은 재산세랄지 뭐 자동차세랄지 오만 것을 다 물어도 그냥 버티고 있으니까 그냥 본부에서는 말하자면 차라리 잘 됐다 하는 식이지. 못 팔기는 돼도 그게 명당짜리라 안철수 같은 사람들이 살라고 소개를 넣어놨어. 거기서 국회의원을 하거나.
음, 음.